보나, 넌 할 수 있어. 실수 안 할 거야. 다 잘할 수 있을 거. 뭐, 뭐, 뭘 엿드는 거야? 반가워. 특수탐사팀 팀장 최보나야. 이제야 오는군. 왜 이렇게 늦은 거지? 현장에 도착했으면 먼저 현장 책임자에게 보고를 하는 게 순서 아니야?
아, 깜빡하고 있었어. 아, 근데 어느 분이 책임자인지 혹시 아니?
뭘 그렇게 두리번거리는 거지? 책임자라면 네 눈앞에 있잖아. 내가 바로 외부 차원 특수탐사팀의 팀장인 최보나야.
응? 네가 여기 책임자야? <laughs> 만나서 반가워, 보나야.
그래, 뭐 만나서 반가워, 미스터 테인.
근데 그렇게 어린데도 책임자가 된 거야? 참 대단하다.
당연한 결과야. 나는 현재 외부 차원 분야의 최고 권위자니까. 그러니까 너도 책임자인 나한테 그만한 예우를 표하도록 해. 알겠지?
예우? 그게 뭐야? 어려운 말은 잘 모르겠어.
함부로 대하지 말란 뜻이야.
아, 아, 그렇구나. 알았어. 함부로 안 대할게.
정말로 알아들은 건지 모르겠네. 뭐 좋아. 어쨌든 임무를 시작하자. 우선은 내가 지정하는 재료들을 수집해오도록 해. 앞으로의 탐사에 꼭 필요한 재료들이니까 반드시 입수해야 해.
알았어, 보나야. 나 다녀올게.
저기, 근데 말이야. 너 정말 남자인 거 맞아?
응? 남자 맞아. 보여줄까?
어, 보, 보여주긴 뭘 보여준다는 거야? 얼른 임무나 나가. 탐사에 집중해. 알았지?